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시냐면요, 자기 몸을 주신과 같이 사랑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여러분, 어, 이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이 교회를 사랑하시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요, 참 많은 것이 바뀝니다. 그 교회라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찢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찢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몸이 말 그대로 내 살 하나가 찢어져 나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곳이요, 머무는 곳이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세상의 어떤 institution도 교회를 다시 대체할 수 없어요. 심지어 선교단체도요. 선교단체도 교회 아닙니다. 그것도 본인들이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인 거예요. parachurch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것이지, 모든 것은 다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가장 유일한 가정과 교회 딱 두 개의 institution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요, 마지막 계시록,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떻게 올 것이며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practical한 그 마지막 성경을 쓰면서요, 첫 번째 그 두 장에다가 뭘 다 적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일곱 교회 사례들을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시면서 교회가 supposed to be like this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은 이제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덥든지 차갑든지 뜨겁든지 차갑든지 하라라고 하면서요, 오늘 주님이 직접 책망하십니다. 어제 우리가 들었던, 어제 우리 송비전 목사님 설교 듣고는 자, 졸다가 깜짝 아마 깨신 분이 있을 거예요. 교회 간판을 떼버렸다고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 그 목사님이 진짜 누군지 모르는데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한번 우리 교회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와, 교회 가자마자 간판을 떼버렸다? 아마 야, 이거 하여튼 보통 분은 아니신데요. 중요한 거는 만약에 진짜 하나님이 그분처럼 교회 간판들을, 교회답지 않은 교회들 간판들을 다, 다 떼겠다 그러면 뉴욕에 남아있을 교회가 몇 개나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 남아있을 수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교회가 우리 쪽 시선에서 봤을 때 몇 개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책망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책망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책망한다는 것은 커다란 잘못을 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잘못했으면 주님께서 아예 대놓고 성경에다 써가지고 앞으로 이천 년 동안 라오디게아 교회 하면 다 뭐만 기억 남아요? 예, 차갑던 너희는 미지근하고 주님이 토해버리신다고 했던 라오디게아 교회. 그래서 아마, 아마 우리 전 세계에 있는 교회 이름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없을 겁니다. 필라델피아 교회 있어요. 서머나 교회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없어요. 왜? 아니, 주님이 토해버리신다고 그랬는데 어, 그 교회 이름을 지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책망받는다는 것은 커다란 잘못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좋지 않은 겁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있어요. 책망을 받는다는 거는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래 여러분, 이 책망받는 거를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좋은 말만 다 듣고 이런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잘못하면 책망을 들어야 됩니다. 당신 그거 잘못됐다. 근데 그냥 유아독존, 자기 외에는 아무도 자기를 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그거는 정말 비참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주님이 이 책망을 통해서 내가 너를 바로 잡기도 하지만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시는 주님의 그, 그 붙주심이 여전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책망 다음이 뭐예요? 책망하는데 이제 책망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뭐예요? 예, 바로에게 했던 그겁니다. 제가 제일 두려워하는 거, 내어 버려 두십니다. 네 마음대로 해라. 그게 로마서에서 나온다고 그랬죠? 그, 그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고 내어 버려 두십니다. 그러면은 그냥 자기끼리 자기 혼자 결국에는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절대 돌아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책망하신다는 거는요, 그건 감사한 겁니다. 아니, 요즘 자기 자식 말고 누가 뭐라고 합니까? 식당에서 막 뛰어다녀요, 자식들이. 그러면 이제 옛날 같으면 할아버지들이 일어나가지고 얘네 참 누구야 너 이러면 나와서 이러면서 막 지하철에서도 어르신들이 뭐 잘못하는 거 있으면 막 뭐라고 그래요. 옛날에 그랬습니다. 요즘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그 이제 비디오 찍혀갖고 꼰대 이래가지고 이제 막 전 세계 유튜브로 다 돌아다닙니다. 절대 말 못합니다. 자기 자식 외에는 식당에서 아무리 뛰어다니고 난리를 쳐도요, 절대 말 못합니다. 누구한테만 말할 수 있어요? 자기 자식만 때릴 수 있어요. 미국엔 때리지도 못하죠. 자기 자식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책망받는다는 거는 여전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망받을 거는 그거는 축복이다. 여러분 이렇게 믿으시면 됩니다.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여전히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다 적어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책망은 비록 받았지만 여전히 마지막에는 어떻게 끝내세요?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그 권세를 주고 이기는 자에게는 축복할 것이며 이기는 자는 나와 함께 먹으리라 하면서 여전히 소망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기는 우리 여기 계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아주 극명하게 두 가지 아주 어, 정확한 모습으로 책망과 다시 회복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는 뭐예요? 토하시겠다고 얘기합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내가 너와 같이 더불어 먹겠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아니, 이거 먹는 거 가지고 한 번은 토하셨다가 한 번은 같이 드셨다가.
그 옛날에 막 술 먹고 그냥 그 술 먹고 어디입니까? 뒷골목에 감당 못하고 다니면서 하는 게 뭐예요? 토해버려 확 확 하면서 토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그냥 만정이 다 떨어지죠. 남편이 그냥 토하고 막 그러면은 만정이 다 떨어지는데 오늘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토하는 것도 무서운데 토한 다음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쳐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제 우리 교회도 언젠가는 한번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성지순례를 가면은 이 터키에 가면은 참 유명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게 뭐 터키 가면 진짜 좋습니다. 근데 터키가 그 제가 옛날에 이십 년 전에 갔을 때도 딴 데는 못 갔지만 그 파묵칼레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그 파묵칼레가 뭐냐면 온천입니다. 그래가지고 노상 온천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막 수영도 할 수 있고 그런 곳이에요. 얼마나 물이 뜨뜻하고 좋은지요. 그, 그 당시 어렸을 때 가서 그냥 거기서 몇 시간을 그냥 불려가지고 관광객들 있는데 막 때도 나오고 막 그랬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온천이 그 파묵칼레 온천 바로 옆에 뭐가 있냐? 바로 그 파묵칼레 그 근처가 바로 오늘 이 라오디게아, 히에라폴리스 저 위에서 나오는 그 온천물이 쫙 흘러나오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성도들은 아, 뜨거운 물 하면은 정확하게 알아들어요. 왜? 저기 히에라폴리스에서 나오는 그 뜨거운 물들이 이렇게 한 십 킬로미터 이렇게 오면서 뜨거워지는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옆에는 뭐가 있냐면 에베소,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가 있는데 에베소 가기 전에 큰 산이 있습니다. 그 지금도 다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예, 아주 그냥 그 냉수, 빙수 있잖아요. 저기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그 빙수가 쫙 흘러옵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에 딱 있는 이 라오디게아, 어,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쪽에서는 뜨거운 물 나오고 여기서는 이제 빙수가 나오는 그 정말 멋진 곳이죠. 그래서 그 성지, 지금도 이스라엘 같은 데 가면은 뭐가 있냐면은 그 당시에는 파이프가 없잖아요. 동파이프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느냐면은 돌로 이쁘게 이렇게 각을 져가지고 물을, 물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물을 타고 이제 그 수십 킬로를 이렇게 물이 와서 그 물을 마시는 건데, 오는 도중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이 식죠. 찬물은 미지근해지고 뜨거웠던 물은 미지근해지고 중간에 오는 과정에서 다 이렇게 식어버립니다. 그 이제 그 옛날에 우리 스포츠 음료 있죠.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그런 거 여러분 찬 거 먹으면 참 좋습니다. 근데 닝닝한 거 그 다 식어버린 거 먹으면요 안 마시는 게 낫습니다. 커피도 어떤 거 마셔요? 팔팔 끓는 커피를 딱 가져와서 손에다 딱 대고 있어야지 그 먹는 맛이 나는데, 딱 식은 커피는 저는 저 같은 커피 매니아는 식은 커피는 안 먹습니다. 뜨거운 거 아니면 냉커피 딱 이렇게 먹어야지, 그냥 미지근하게 식어가지고 먹는 거는 그거는 티 마시는 분들이라 그렇게 마시는 거지 우리 커피 마시는 분들은 그렇게 안 마십니다. 자, 이게 뭐예요?
처음에는 차가웠고 뜨거웠습니다. 이게 포인트를 잘 아셔야 되는데, 그래갖고 어떤 분들은 설교하실 때 이거 봐라, 화끈해야 된다 이거. 예, 말씀을 들어도 화끈하게 하고 뜨겁든지 차든지 해야 되는데, 미지, 그게 미지근하다는 말이, 그 미지근한 분들도 계세요. 성품이 미지근한 분들이 있어요. 그냥 화끈한 분들도 있고 아주 냉철하게 차가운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그런 성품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원래부터 미지근한 분들이 있어요. 그냥 닝닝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뭐가 여기서 보인, 본 포인트는 뭐냐? 처음에 뜨거웠어요. 처음에 아주 차가웠어요. 아주 fresh했습니다. 아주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 본연의 맛이 있었는데 그게 한 십 킬로미터 수로를 타고 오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 오면서 요것도 한번 해보고 요것도 섭취하고 요것도 가져오고 요것도 가져오고 하면서 한 십 킬로미터 왔을 때는 원래 차가웠던 맛, 원래 뜨거웠던 맛이 사라지는 겁니다. 단순하게 인간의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마음, 처음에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그 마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했던 그 모든 약속들과 그 마음들이 어떻게 해요? 인생을 이렇게 쭉 살면서 인생이라는 경험이라는 이름 하에, 내 삶의 어떤 그 베네핏이라는 이름 하에, 내 캐릭터라는 이름 하에 언젠가 없어졌어요. 어떤 분들 이런 분들 계십니다. 예수 믿어도 뭐 성품은 안 바뀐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성품도 하나 못 바꾸시면 왜 예수를 믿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고집 하나 꺾지 못하는 하나님이시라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까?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거 하나 하지 못하는데 그냥 망나니처럼 날뛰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믿습니까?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 성격도 하나 못 바꾸는데 처음에는 안 되죠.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 시간이 지남으로 말미암아 갈 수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안 된다고 시작하는 사람들은 안 되는 거죠. 오늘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더 무서운 거는요, 십칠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곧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노라. 자, 여기서 이제 왜 이 미지근한 것이 무서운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거 미지근한 건 성품이 아닙니다. 미지근한 거는 왜 무서운가? 보십시오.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가 말하기를 I have, 나는 부자다. 나는 이미 부자다.
나는 부족한 것이 I do not need anything. 나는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다. 그렇게 네가 지금 말하고 있지만 너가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헐벗은 것을 내가 다 안다. 심지어 나중에 뭐예요? 너는 지금 상처받아 있고, 너는 지금 벌거벗었고, 너는 지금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네 안약을 발라야 된다라고 이야기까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이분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나는 다 끝났, 난 다 이루었다는 거야. 난 더 이상 할 게 없다는 겁니다. 나는 다 배웠고, 나는 교회 안에서 이제 할 거 다 했고, 나는 이제는 모든 프로그램 다 끝났고, 나는 이제는 더 이상 나는 필요한 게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미지근한 거예요. 나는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이런 사람은 차라리 예수를 안 믿으면요, 차라리 내가 예수를 안 믿는다 그러면 그분은 전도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선생님 그거 지금 당신 그런 그런 형 그렇게 하는 거 잘못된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당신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벌 받습니다. 구원받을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망이라도 있는데 이 미지근해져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유, 다 했어요. 목사님 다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젊으셔서 모르시나 보네. 다 했습니다. 다 알고 있고요. 제가 이미 다 거왔습니다. 저 걱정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을 좀 하십시오. 참, 그러면요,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아유 이거 지금 누구 얘기, 남의 얘기하고 있구나, 다른 교회 얘기하고 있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주님을 사랑해서 새벽을 깨우는 우리에게도, 저에게도 이 말씀은 무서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부를 다 이루었다, 내가 다 필요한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여러분 미지근해진 겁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우리 주님께서 처음 우리에게 다가와셨던 그 순간의 그 감동, 그 기쁨, 그 설레임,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여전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샘솟듯이 솟아나야 돼요. 교회라는 것은요, 그냥 같이 있으면 싸움 납니다. 그냥 같이 모아놓고 이거를 어떤 막 그냥 그냥 우리끼리 있고 이 돈을 우리가 모아놓고 이러면 싸움 납니다. 어때야 돼요? 그저 있으면 벗어날라요. 조금이라도 남아 있으면 그냥 다 벗어줘야 됩니다. 왜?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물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적당하게 하고 이제 끝내는 게 아니라 좀 됐다 싶으면 이거를 빨리 딴 데다 갖다 놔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빨리빨리 써서 없애야 됩니다. 누가 좀 빌려달라고 그러면 피아노도 빌려주고 다 빌려주고 빨리빨리 써서 없애야지 또 새 거를 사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새로운 물을 부여주시려면요, 어떻게 해요? 날마다 나는 죽노라. 하루 죽는 게 아닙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노라라고 나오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 여기 나오신 모든 우리 새벽에 깨우시는 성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매일매일 성경을 읽을 때마다 와, 이건 진짜 너무너무 새롭다. 너무너무 새롭다. 수, 수십 수년을 공부를 해도 여전히 새로운 겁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움직이고 능력이 있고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제 읽었는데도 오늘 읽으면 또 나한테 새롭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했던 똑같은 말입니다. 처음과 시작이 마지막이 같습니다. 첫사랑을 잊지 마라. 첫사랑을 잊지 말라의 결정판이 뭐예요? 미지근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은혜를 다 입으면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면요, 십구 절 말씀 한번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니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여기에 정말 유명한 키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을 낼 때 하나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 열심과 같이 가야 되는 게 있어요. 그건 뭐예요? 회개입니다. 열심을 내려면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열심이 없이 회, 열심이 없이 회개만 하는 분이 있어요. 열심히, 열심은 없어요. 패션 없이 회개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잘못했다. 근데 그건 위선입니다. 아니, 잘못했으면은 잘못한다고 말을 하면 그다음부터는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열심 없는 회개는 위선입니다. 근데 여러분, 열심은 있어요. 근데 회개가, 아, 열심은 있는데, 아, 아, 반대, 회개는 맨날 하시는데 열심이 없는 분도 있어요. 그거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헷갈리네. 회개가 <laughs> 없이, 그러니까 하여튼 회개랑 열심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회개를 했으면 열심을 내야 되고요. 열, 열심을 내면은, 열심 내는 분들의 특징 중에 제일 무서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열심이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매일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지 않으면요, 그 열심이 독선이 됩니다. 그 열심이 아집이 됩니다. 그 열심이 고집이 됩니다. 그 열심이 굳어붙어 가지고요, 아무도 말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열심과 회개는요, 같이 가는 겁니다. 열심이 있으면 회개합니다. 매일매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회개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람이 열심이 있는데 부들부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그 성품이 부들부들 해갖고 누구든지 그 옆에 가면은 야, 참 쉼과 안식은 있는데 열심히 하시는.
그러면서 막 열심히 하시는데 또 부들부들 하시고. 여러분, 요 두 가지가 여기 뭐예요? 주님이 딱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입니다. 뭐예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Repent and passionate. 하나님 앞에 같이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 퀸즈한인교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진짜 주님이 사랑하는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퀸즈한인교회 구호처럼 멈추지 않아요. 멈추지 않는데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하게 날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모든 직분자들이 아, 오늘 내가 이거 좀 잘못했구나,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또 오늘 실수했구나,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나서 또 열심을 가지고, 또 열심히 했다가 또 회개하고, 여기가 사이클이 돌아야 되는데 열심은 없고 맨날 회개만 하고, 어떤 교회 가면은 그냥 열심은 있는데 회개가 없고, 이러면요 무섭던지 닝닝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이 새벽을 찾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이제 이렇게 회개하고 열심을 내면은 약속해 주십니다. 와, 이 약속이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볼지어다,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야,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내가 회개하고 열심을 내고 다시 이제 라오디게아 너 그래 뭐 미지근해진 거 내가 용서해 줄게, 걱정하지 마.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내가 문 활짝 열고 내가 거기 가서 툭 주저앉아서 너랑 같이 먹을 거고 너는 나와 더불어 먹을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와 함께 앉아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게 하라. 너가 이기는, 즉 이 말을 듣고 아, 이게 내 말이구나, 이게 저 우리 누구 말이다 아니다, 이게 내 말이구나라고 딱 깨닫고 나서 이기는 자, 그 말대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내 보좌에 예수 그리스도가 앉으셨던 것처럼 내가 너도 앉게 하리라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이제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저는 이 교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 이름 지면은 라오디게아 교회도 나쁘지 않아요. 왜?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냥 마치 말썽꾸러기 아들, 어? 그 아들한테 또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그럼 뭐예요? 뜨거워지고 차가워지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와 더불어 앉아 먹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를 내 보좌 옆에 같이 앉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퀸즈한인교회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온전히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말씀을 읽다 보면요, 아 정말 내 밥만 먹고 설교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 말씀이 얼마나 진짜 만약에 우리 교회가 어느 정도 나중에 세워지고 나면은 우리 교회가 정말 스테이블하게 이제 막 정말 다 진짜 딱 설교 준비만 했으면 좋겠어요. 심방하고. 여러분, 이 말씀은 그만큼 아름답습니다. 오늘 라오디게아에 주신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차가웠고 뜨거웠던 그 모든 모습들이 중간에 섞여가지고 그냥 밍밍해지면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주님이 욱 하시고 확 버려버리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야, 여기로 와서 우리 같이 앉아서 먹자. 같이 앉아서 우리 마시자. 같이 우리 더불어 먹고 내가 너를 내 보좌 옆에 앉히리라 라고 하신 것처럼 여러분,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곧 저에게 하신 말씀임을 믿습니다. 혹시 행여나 제 자신이 미지근해진 부분들이 있다면은, 타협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주님, 주님 앞에 교회는 교회답게, 집사는 집사답게, 장로는 장로답게, 아버지 하나님 목사는 목사답게, 권사는 권사답게, 성도는 성도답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미지근한 모습이 아니라 차갑고 뜨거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열정과 회개를 지니고 하나님 앞에 함께 서서 그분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우리 모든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놀라운 주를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